안녕하세요. 신나는하우스 영자입니다. 오늘은 검단 신도시에 지어지고 있는 검단 신도시 롯데캐슬 넥스티엘 모델하우스 현장을 소개해드리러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총 3개 동으로 지어질 예정이고요. 대형 멀티플렉스라던가 컨벤션 센터, 스포츠 테마파크, 키즈 테마파크, 영화관 이런 곳들이 굉장히 잘 들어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총 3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 682세대로 구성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타입은 119 타입 대형 평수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요. 분양가는 5억 초부터 이 대형 평수 119 타입도 7억대이면 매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금액은 굉장히 저렴하게 잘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교통호재가 굉장히 좋은데요. 지금 인천 1호선 101역이 공사 중이에요. 이미 땅 파고 지금 시공 중인데 25년도에 개통이 될 예정입니다. 이거는 확정이고요. 그리고 서울 5호선이 연결 작업이 또 승인이 났잖아요. 요거는 2031년도에 완공이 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또 아직 진행 중인 건으로는 GTX D노선도 지금 진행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교통 호재, 거의 뭐 입지가 교통 요지가 될 것 같은 현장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인천 영어마을이 바로 또 옆에 붙어 있고요. 인천 법조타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주변 인프라나 자녀 교육에도 굉장히 좋은 효과를 줄 것 같은 입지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타입은 119 타입 가장 큰 대형 평수인데요. 구조가 굉장히 잘 빠졌거든요. 내부 한번 소개해드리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곳은 전실이고요. 전실이 굉장히 복도형으로 넓게 잘 빠져 있어요.
넓네요.
이쪽에 신발장이 지금 한 6개 마련되어 있고요. 또 재질이 무광이어가지고 때 안 타고 예쁜 재질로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거울장으로 마련되어 있는데 여기는 신발장은 아니고 팬트리장이에요.
어,
또 신발장 이렇게 많은데 또 있으면 또 비효율적이잖아요.
네.
보시면 굉장히 알차게 수납 공간이 마련이 잘 되어 있습니다.
어,
또 여기 조명도 예쁜 걸로 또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 지금 슬라이딩 중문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보통은 이게 옵션이잖아요.
네.
이거 기본이에요.
어, 기본사항으로 들어가나요?
그리고 되게 방금 느낀 건데 이거 수동이 아니라 이렇게 여기 반 이상 열면 자동으로 이렇게 닫히는, 굉장히 무게감이 고급스럽습니다.
이런 게 있었네?
이쪽에 지금 스마트 생활 정보기라고 해서 주차 위치, 날씨, 에너지 사용량, 전기 사용량, 복도 등 엘리베이터 호출 이런 게 다 가능해요.
와, 한 패드로 다 되는 거죠?
일괄소등 버튼까지 싹 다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주차 위치 너무 좋지 않아요?
너무 좋네요.
이런 데 넓어서 내 차 찾기 너무 어렵잖아요.
네.
그리고 들어오시면 가장 사람들이 선호하는 가장 보편적인 구조, 이 복도형으로 나와 있는데요. 세 번째 방 먼저 좀 소개해 드릴게요.
네.
여기는 세 번째 방인데요. 사이즈가 일반적인 아파트 84 타입보다 조금 와이드형으로 더 넓은 것 같아요. 그쵸?
폭이 더 넓어요.
보통 안방 정도 크기 되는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맞아요. 네.
왜 그런지 아세요?
왜 그러죠?
여기는 119 타입이거든요.
아,
사이즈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수납형 붙박이장이 또 마련되어 있는데 신발장이랑 같은 재질로 무광 베이지로 예쁘게 세련된 색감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오,
또 안에는 지금 나무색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좋네요.
시스템 에어컨도 선택해서 옵션이 가능하고요. 여기 진짜 이거 음성인식 시스템, 불 켜, 불 꺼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
그런 게 되는 건가요?
네, 너무 멋있지 않나요? 이거는 터치랑 스위치랑 같이 겸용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아, 요즘에는 좀 최첨단으로 바뀌고 있네요.
그쵸. 바로 옆에 지금 두 번째 방이 마련되어 있는데 제가 이 집에 들어온다면 저는 이 방을 탐낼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방 크네.
방이 엄청 큰데다가 여기 또 알파룸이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그 창문이 너무 좋지 않나요?
어, 개방감도 좋은데,
개방감이 미쳤어요. 거실창이랑 거의 비슷한 느낌으로 굉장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너무 좋고. 아, 근데 방이, 중간 방이 진짜 크네요.
중간방이 그냥 안방이에요. 와, 여기 또 알파룸이 있어서 여기는 제 드레스룸으로 사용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와, 와, 진짜 넓다.
근데 대박인 건 뭔지 아세요? 드레스룸 여기 알파룸에도 각방 온도 조절기랑 스위치가 따로 돼 있다는 거.
너무 좋다.
이 조그만 공간까지 신경 썼다는 거. 창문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여기 시스템 에어컨을 또 설치가 가능해서 이거를 방으로 아예 사용을 하셔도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충분한데요. 아,
만약에 시스템 에어컨 있기 때문에 서재로 사용해도 괜찮겠네요. 창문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 문도 옵션으로 들어가는 건가요? 아, 유상인가요?
그렇지만 이거 아까랑 중문이랑 똑같이 반 이상 열면 자동으로 열고 닫히는?
되게 신기하다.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탐나는데요?
네. 이제 앞으로 이걸로 많이 바뀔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이 복도 공간이 굉장히 길어요. 되게 프라이빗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이쪽에 메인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은 아주 기본적인 구조로 욕조랑 젠다이 선반 마련되어 있고요. 젠다이 선반이 다른 집들보다 조금 낮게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쵸? 그래서 아이들이 사용하기에는 진짜 더 좋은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복도 공간이 꽤 기네.
저 이거는 또 처음 봐요. 이쪽에 복도에 이렇게 티나 정수기 이런 거 놓을 수 있는 티테이블 같은 공간. 여기에 커피포트 두고 간식함 같은 거 두면 너무 좋을 것 같죠?
그러네요.
요 밑에 수납 공간도 와, 엄청 깊게 잘 나와 있고요. 위쪽에도 이게 세 개 다 수납장이에요.
좋습니다.
접시 같은 거. 그리고 여기에도 수납장이에요.
음,
와, 여기 대박이에요. 보여주세요.
오,
수납이 엄청 알차게 잘 들어가 있고요. 맞은편에 또 팬트리룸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그냥 <laughs> 말도 안 되는 공간인데요.
와, 여긴 방 하나가 있는 거네요.
거실에도 팬트리가 이렇게 있고 전실에도 팬트리가 마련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야, 자, 드디어 거실이네요.
네. 자, 여기는 거실인데요. 거실 사이즈 뭐 느껴지세요?
진짜 폭이 넓습니다.
완전 와이드예요. 한 5m 정도 충분히 나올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창문이 너무 개방감 있죠. 거의 밑에까지 창이 다 나와 있고요. 난간 있잖아요. 철제 난간.
네.
그게 없기 때문에 더 개방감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물천장이 또 예쁘게 라인 조명까지 다 마련이 되어 있어요. 보통 대단지 아파트나 대단지 오피스텔은 굉장히 일률적인 그 인테리어, 메인등 3개짜리 뭔지 아시죠?
와, 말죠.
3개 땡땡땡 있고 약간 조금 올드한 그런 게 마련되어 있는데 굉장히 예쁘게 좀 천정이 잘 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메인 등이 없네요.
그리고 이쪽에도 지금 아트 월이, 이쪽은 아트 월인데 그 벽 대신 필름으로 예쁜 느낌의 우드 필름으로 되어 있어요.
네.
엄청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역시 실크 벽지보다는
이쪽은 유광 아트윌 세라믹 타일로 되어 있는데 이건 유럽산이에요. 그래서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한데 저 같으면 선택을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별로 유럽산인데 별로 안 예쁜데요.
선택을 안 하신다고요?
<laughs> 원래 아파트는요, 기본으로 선택한 다음에 내가 원하는 대로 인테리어를 한 맛이 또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이쪽은 대면형 주방인데 주방이 디귿자로 굉장히 알짜배기로 실용성 높게 잘 빠졌어요. 그리고 저는 이 식탁 자리가 이렇게 나와주는 게 좀 좋더라고요.
저도요.
좀 디귿자랑 약간 좀 연결되는 느낌에 들어서 깔끔한 느낌이 있고, 심지어 이렇게 뒀는데도 6인용이에요.
연결되는?
넓은 식탁이 들어가도 이질감이 전혀 없습니다.
어,
그리고 주방은 지금 베이지 톤으로 예쁜 필름으로 되어 있는데 이쪽에 오븐이랑 전기 레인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지금 하이라이트랑 인덕션 같이 쓸 수 있는 거, 가스레인지로 옵션 변경도 가능하겠죠?
예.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쪽에는 지금 싱크 볼이 굉장히 넓고 사각 싱크 볼로 잘 들어와 있습니다. 식기세척기도 옵션 선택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쪽은 냉장고 장인데요. 이것도 원하는 대로 내가 가진 냉장고에 맞춰서 짤 수도 있고요.
어,
이거를 냉장고로 포함해서 옵션으로 선택도 가능하다는 점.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면은 저는 그게 좋더라고요. 한 개의 문으로 3개짜리. 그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것도 이뻐요.
그리고 여기 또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어서 세탁실이
와, 여기는 뭐 수납할 공간이 진짜 많네.
들어와 있습니다. 세탁실 저 옆쪽에 보시면 수전 보이세요?
네.
수전 너무 예쁘죠?
오, 그러네.
저런 디테일한 사소한 포인트가 신축을 사는 맛이 있는 거죠.
수전도 이쁘네.
<laughs> 이런 스위치도 보면 너무 고급스럽지 않나요?
야, 다르다, 달라. 진짜 많이 달라졌네.
옛날 구옥 아파트랑은 굉장히 다른 느낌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안방 보여드리기 전에 여기에 지금 홈 네트워크 시스템이 13인치짜리로 거의 뭐 노트북 같지 않나요?
오, 진짜 크네요.
터치가 너무 잘 되어 있어요.
자, 이제 안방이죠?
네. 아니, 앞에 작은 방 두 개가 너무 안방 크기다 보니까 안방을 봤을 때 아, 안방이다 느낌이 <laughs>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예,
그쵸?
맞아요.
그냥 이거 안방 3개 있는 집인 것 같습니다. 안방 사이즈 당연히 넓고요. 아까 거기보다 좀 더 크기 때문에 이쪽에 베란다 공간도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어요. 위에 천정형 빨래 건조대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이쪽에 청소건 옵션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대피 공간, 하향식 피난기구가 설치가 된다고 합니다.
대피 공간인가요?
이게 있으면은 위에 약간 좀 수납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뭔가 괜찮네요, 집이. 뭔가.
오, 그리고 심지어 안방에 이렇게 창문이 양창으로 너무 좋죠.
그러네. 아파트인데 양창이 돼 있네?
안방에 양창 있는 아파트는 거의 없는 것 같은데, 그쵸?
거의 없어요. 예.
굉장히 구조가 잘 빠졌습니다. 이쪽에는 안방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도 역시 기본적인 구조, 샤워 부스가 있는 구조, 아파트 구조입니다. 젠다이 선반 역시 낮게 설치돼 있어서 자녀분들 사용하기 좋고요. 안에 이제 장 안에 콘센트가 또 있기 때문에 드라이기 같은 거 이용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완벽합니다.
그리고 앞에는 화장대가 또 옵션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기본 옵션이고요. 여기 의자만 두시면 사용이 가능한 수납이 어마어마해요. 밑에 서랍장도 굉장히 잘 들어와 있고요. 이쪽에 거울장도 안쪽에 다 수납이거든요.
와.
네, 세 개가 다 수납입니다. 그러니까 스키물션 같은 거 넣어두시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에도 기본 드레스룸이에요. 옵션 아니고요.
아, 기본적으로 시스템장도 들어가는 건가요?
네, 그럼요. 이것도 여기 뭐 기본 글자 보이시나요? 기본으로 들어가는 옵션입니다. 시스템장도 부부가 사용하기에는 충분할 정도의 사이즈의 시스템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가지고 뭐 따로 신혼부부면 옷방을 만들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사이즈가 너무 잘 나왔네요. 자, 오늘은 검단 신도시 롯데캐슬 넥스티엘 모델하우스 현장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신혼부부 분들도 집중해서 보시면 좋은 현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건물 내부에 상권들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영화관, 뭐 스포츠센터, 키즈 테마파크, 컨벤션센터까지 모두 들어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지하철 서울 5호선도 개통 예정이고요. 인천 1호선 101역도 개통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굉장히 편리하게 거주하실 수 있는 위치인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부 타입과 분양가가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신나는 하우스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감사합니다. 저는 영자였습니다.